재고자산 감모손실. 예, 거기에다 회차 세 개요, 세 개. 자, 구십이 회 삼 다시 삼, 그 다음에 구십오 회 삼 다시 삼, 백오 회 삼 다시 사. 다시 한번 구십이 회 삼 다시 삼, 구십오 회 삼 다시 삼, 백오 회 삼 다시 사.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주시냐면 오십팔 페이지, 오십팔. 오십팔 페이지. 그 가로 오 번 있죠? 가로 오 번. 자, 가로 오 번의 재고자산의 기말평가 저가법. 음, 얘도 회차 세 개 불러드릴게요. 적어주세요. 자, 팔십삼 회 삼 다시 사.
그 다음에 팔십오 회 사. 그 이론입니다. 이론, 그거만 불러드리는 건 팔십오 회 사 번. 그 다음에 구십일 회 삼 다시 사. 어, 다시 한번. 팔십삼 회 삼 다시 사, 팔십오 회 사, 구십일 회 삼 다시 사. 어. 자, 그 다음에 오십구 페이지. 자, 맨 위에 혹시 여러분들 선 감모 손실 인식 후 평가 손실 인식이라고 보이시나요? 예. 자, 거기에다가도 회차 세 개입니다. 예. 팔십일 회 일, 그 다음에 팔십이 회 삼 다시 사, 구십구 회 오. 음, 다시 한번 팔십일 회 일 번, 팔십이 회 삼 다시 사, 구십구 회 오 번. 이렇게. 예. 제가 딸랑 숫자만 불러드리는 건 이론이에요, 이론. 음. 자, 근데 얘네들을 이해하시려면 요 상품 T계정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 여기 화면 보실게요. 오십오 회. 아, 오십오 회래. 오십오 페이지. <laughs> 미쳤구나. 어. 어. 자, 오십오 페이지. 어. 여러분들 아마 상품 T계정 배우셨죠? 그죠? 어, 배우셨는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서 다시 좀 복습 좀 할게요. 그리고 항상 여기 세무일급 할 때마다 여기 배우셨죠? 라고 하면 대부분 고개를 많이 숙이세요. <laughs> 그래서 해요. 해야 할 수밖에 없어. 워낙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요거를 모르면 그냥 외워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외워서 하면은 금방 까먹죠. 자, 보시면, 자, 우리가 요, 여러분들이 배우신 상품 T계정이요, 실지재고 조사법 쓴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실지재고조사법. 음. 그러니까 시험에서요, 상품 T계정이 실지재고 조사법을 씁니다를 말문제 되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아까 실기 적어둔 거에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일단 실지재고사법 쓴다라는 거. 음. 그러면 여러분 실지재고사법은 창고부터 먼저 들어가요? 아니면 우리가 창고부터 먼저 들어가요? 아니면 판매한 수량이나 구매한 수량 달리기세요? 전자예요, 전자. 그렇죠? 어. 우리가 뭐냐면 판매한 거 기록하지 않습니다. 실지재고사법은. 예, 않고 기말에 창고를 먼저 들어가요. 그렇죠? 어. 창고를 먼저 들어가서 창고 바깥으로 나간 건 다 매출 원가로 처리해버려요. 그렇죠? 어, 그래서 보시면 가급적 그리고 숫자도 좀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자, 보실게요.
자, 회사가요, 기초 상품이 삼백 원이 있대요. 음, 그럼 이 말은 전년도에 있었던 상품이 안 팔리고 올해 연도 초로 넘어온 거예요. 맞죠? 예. 자, 그 다음 우리가 상품은 언제 증가하냐면 매입하면 증가하죠, 여러분들. 예. 근데 아마 배우셨지만 여러분 취득부대 비용은 더하고 매입 할인 같은 거 뺀, 예, 그래서 여기 당기에 순매입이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아, 그래서 칠백 원 어치를 순수하게 매입을 했답니다. 음. 그래서 상품 창고에 있는 금액은 총 천 원어치가 되고요. 이천 원어치가 판매할 수 있는 상품 금액이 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음. 자, 근데, 근데, 기말에 실지재고사법이니까 창고부터 먼저 들어가요. 근데 우리 이미 배웠지만 기초와 기말은 반대편에 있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기말에 창고를 들어가서 상품 금액이 얼마, 얼, 얼마는 어디 사투리니? 어, 어디 사투리인지 아시는 분? <laughs> 어, 어, 할머니 사투리, 할머니 그냥 할머니 사투리 아니야? <laughs> 얼마인지. 함경남도인가? <laughs> 자, 얼, 얼마인지, 어, 승질나네, 갑자기? <laughs> 얼마인지, 예, 창고를 들어가서 기말 상품을 세보니까 이백 원 어치가 창고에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세무 일 급부터는 어떻게 출제하냐면, 여러분, 이, 여기에 있는 삼백 원, 칠백 원, 이백 원은 금액이죠. 금액은 우리 다시 뭐 곱하기 뭐로 나뉘어요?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로 나뉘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세무 이 급까지는 그냥 여러분들을 배려한답시고 그냥 금액을 던져주는 편이지만, 어, 세무 일 급은 그딴 거 없어요. <laughs> 그딴 거 없고 배려 같은 건 필요 없고 수량하고 단가를 각각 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한꺼번에 주기도 하지만. 그렇죠? 어, 그래서 요 이백 원을 원샷으로 안 주고요. 어떻게 주냐면 얘를 갑자기 수량하고요, 단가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떤 수량을 쓰고 어떤 단가를 쓰는지를 잘 외우셔야 됩니다. 세무 일 급은. 그렇죠? 물론 세무 이 급처럼 나오는 건 여러분들이 푸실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상품 T계정에 있는 게 실지 금액이 될 거 아니에요. 실지 재고조사법이니까 실제 기말 재고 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수량은 실제 수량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렇죠? 어, 그리고 단가는 뭐냐면 우리가 취득 단가 씁니다. 내가 하나당 얼마 주고 샀던 게 기말에 창고 들어갔더니 몇 개가 실제로 있더라. 이렇게 곱해서 요 이백 원을 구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세무일급. 그렇죠? 친절하게 이백 원 잘 안 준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꼭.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우셨지만 여기에 있는 게 뭐냐? 매출원가잖아, 매출원가. 저희 두 번째 매출원가가 팔백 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천 원, 천 원 하면서 왼쪽하고 오른쪽이 일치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들어보세요. 음, 뭐냐면, 자, 우리 시험 목적상 계산 문제에서 매출원가가 얼마냐라고 하면 팔백 원이 맞습니다. 예, 하지만 지금부터 하는 거 우리가 실기대 비용이에요. 계산 문제가 아니라. 아, 뭐냐, 물론, 물론 계산 문제도 출제하고요. 음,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요 팔백 원어치는 매출원가라는 게 팔린 것의 원가죠. 그러면 이 팔백 원어치는 상품이 팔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팔백 원이 무조건 매출원가라고 단정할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 선생님 좀 배웠으니까 매출원가 맞지 않나요? 아니에요. 뭐냐면, 잘 들어보셔야 돼요. 실지재고사법은요, 기말에 창고를 들어가서요, 창고 안에 없잖아요. 그럼 창고 안에 없다라는 건 창고 바깥으로 나간 거죠. 어, 그럼 실지재고사법은 창고 바깥으로 나가면 무조건 팔려서 나갔겠지라고 추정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요. 네, 그래서 창고 바깥으로 나간 건 전부 다 팔려서 나갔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만약에 이 팔백 원어치의 상품 있잖아요. 이걸 도둑이 다 훔쳐갔대요. 극단적으로 가정해서 도둑이 다 훔쳐갔대요. 그럼 매출원가는 팔백 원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도둑이 훔쳐간 건 매출원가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고 바깥으로 나가면 어, 다 팔렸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팔릴 때 기록을 안 하니까. 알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요 실지재고사법은 매출원가를 과다하게 적을 가능성이 존재를 해요. 시험에 단점 안 물어봐요. 요게 실기에 응용돼서 그래요, 여러분들. 알죠? 계산 문제도 출제가 되고.
그죠? 어. 자, 그래서 나온 게 오십오 페이지 아까 제가 회차 불러드렸던 기말재고에 가산해야 될 거 있잖아요. 뭐, 뭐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세무 이 급까지 배우셨던 뭐 선적인도 조건 그거 있죠? 네, 방금 눈을 맞췄어요. 그게 뭐지? <laughs> 그렇죠. 저 움찔하셨어. 저, 제, 제, 제 눈을 보고. 어. 누군지 말씀 안 드릴게요. 그죠? 어, 저와 눈이 마주쳤어. <laughs> 자, 보시면. 자, 오십오 페이지 요거 잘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기말 재고자산에 포함될 항목의 결정이라는 제목에서 보실 게 뭐냐면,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실 게 첫 번째, 왜 기말 재고자산에 가산, 포함한다라는 게 더한다라는 거잖아요. 왜 더하냐라는 게 일단 첫 번째 물음표. 왜 기말 재고에 더하는데? 어, 물음표고, 그 다음에 기말 재고에 더하는 애가 어떤 애들인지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지금 볼 건 두 개예요, 두 개. 음. 첫 번째, 왜 기말 재고에 가산을 하는지 그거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까 했던 그 숫자 그대로 응용하겠습니다. 보면, 자, 기초상품이 방금 삼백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단기 상품 순매입액이 칠백 원이었어요. 맞죠? 어, 그래서 매출원가 어떻게 계산했냐면 여기에다가 기말 상품 재고 이백 원을 빼서 매출원가 팔백 원을 구했습니다. 맞죠? 어. 자, 오래간만에 회계하니까 좋다. 법인세 벗어나니까 저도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어, 저도 시달려서 힘들어가지고. 어. 다행히 여기 여러분 조금이라도 배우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표정이 좀 괜찮아요, 법인세보다는. <laughs> 저도 그거 못 못하고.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예. 자, 그래서 이 매출원가 팔백 원이요. 어, 분석을 해봤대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매출원가가 팔백 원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창고 바깥으로 나간 상품이 팔백 원어치가 있다라는 게 정확한 뜻이에요, 원래는. 그렇죠? 그래서 회사가 이 상품 창고 바깥으로 빠져나간 요 팔백 원의 내역을 분석을 해봤대, 분석을. 분석을 해봤더니 실제로 팔려서 나간 건 칠백 원어치고요. 나머지 백 원어치는요, 사무실에 잠시 그 비를 피해가지고 옮겨놨대. 천장에 뚫 뚫려 있어가지고 그냥 가정. 그렇죠? 어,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대요. 음. 자, 그럼 여러분들 매출원가는 정확하게 요 사례에서 얼마가 되는 게 맞아요?
칠백 원이 칠백 원 거죠. 그래서 정확한 매출원가는 칠백 원이 돼야 되는데 회사는 여기 매출원가를 팔백 원 잡았잖아요. 그럼 얘를 칠백 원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어느 이 세 가지 공식 하나 중에서 어디 수정 하나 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배웠던 실지재고조사법은 기초상품은 전년도 말에 실제로 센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틀릴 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실지재고조사법은 사온 건 기록해요. 팔, 판 걸 기록 안 하지. 순매입인 건 사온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이 기초상품과 단기상품 순매입은 정확한 숫자예요. 기록한 숫자. 아니면 전년도 말에 셌던 거. 그러면 조정할 곳이 기말 상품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매출원가가 칠백 원이 되려면 기말 상품을 얼마로 만들어줘야 돼요? 삼백 원으로. 얘를 삼백 원 만들어줘야 얘가 칠백 원이 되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 요렇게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상품 있잖아요. 얘를 우리 회사 창고에, 자, 오해하지 마세요. 아까 지금 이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백 원은 지금 상품 창고에 구멍이 조금 뚫려가지고 비샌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백 원어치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상품을요, 우리 회사 창고에 다시 가지고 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게, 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마치 지금 기말 상품 창고에 있는 것처럼 개념적으로 생각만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 기말 상품은 백 원을 더했으니까 이백 원이 아니라 삼백 원이 됩니다. 그러면 정확한 매출원가 칠백 원이 계산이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가 왜 이 기말 재고에 가산을 하냐면, 가산하냐면 실지 재고 조사법의 계산 논리상 기말 재고를 빼서 매출원가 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말 재고 더할 수밖에 없는 거, 정확한 매출원가 구하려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왜 기말 재고에 가산을 하냐면 매출 원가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백 원어치는 매출원가 되면 안 되거든요. 팔려서 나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팔려서 나간 거로 다 생각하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빼야지. 그래서 매출 원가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말 재고에 개념적으로만 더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창고에 넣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말 재고에 가산을 해야 되는 요건이 있는 이거 안 해오셔도 됩니다. 시간 안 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다가 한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요건이 세 가지거든요. 이 세 가지 요건이 여기 보시면 에이엔디니까 and 모두 만족이에요. 모두 만족. 그렇죠? 음, 자, 첫 번째, 요, 요 백 원 생각하시면 돼요. 요 백 원어치의 상품은 창고 바깥으로 나갔죠. 그래서 첫 번째, 창고 바깥으로 나갔다. 이렇게 하면 다 매출 원가로 실지재고사법을 인지를 합니다. 음. 근데 이 백 원어치의 상품은 팔렸어요? 안 팔렸어요? 안 팔렸어요. 맞죠? 안 팔려야 되지. 팔리면 매출원가 맞습니다. 그래서 팔리진 않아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개념적으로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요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상품은 내 거예요? 남의 거예요? 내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내 거여야 돼요. 맞죠? 남의 재고를 내 창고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그러면 미친놈인 거, 미친놈. 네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이거예요. 큰일 나. 아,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할 때 그 재고 자산을 내 창고에 있는 것처럼 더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좀 이따 문제도 풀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여기서 본 건 왜 기말 재고에 가산을 하는지를 살펴봤고요. 그렇죠? 자, 그러한 애들을 살펴볼 건데 얘는 좀 쉬었다 할게요. 왜냐하면 도중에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어, 그래서 십 분 쉬셨다가 우리 오십오 분에 두 시 오십오 분에 이 교시 진행, 삼 교시죠? 어, 삼 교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